안녕하세요. 여기는 청운다육농원입니다. 요새 투어를 어, 많이 다니는데 어, 콩나물이 오늘은 김제의 청운다육농장. 예, 여기는 주로 도매가 많고 여기 보시면 간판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입 다육이 엄청나요. 볼거리가 정말 많은 곳이에요. 예, 이렇게 이제 이 도로가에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렇게 넓어요. 예, 이 큰, 예, 아, 해가 좀 지려고 그러네. 아, 빨리 찍고 가야지. 아, 개가 무서워. 개가, 개가 무서워요. 어, 아, 무서워. <laughs> 아, 추워. 들판이라 추워요. 예, 물고기가 여러분들을 반깁니다. 우리 도화 선생님 작품이 여기 있네요. 예, 또, 엄마야, 옛날에 그, 동화. 아, 추워. 아, 예, 서, 아이고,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진짜 사장님 여기 계십니다.
진짜 사장님 여기 계시고. 예, 오늘, 아, 그래요?
나 기다리고 있었어. 예, 코로나 예방하세요.
어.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어, 어, 있어야지.
어, 깜짝이야. 안녕?
어.
버릇없이.
<laughs> 어, 여기는 또 오늘 웬일로 여기, 여기까지 오셨어요?
어, 그니까 내가 여기 또 왔네.
아, 여기. <laughs>
꿈이야, 생시요. 요 정도 규모는, 와.
아, 여기 무슨 동네예요?
쭉 한번 훑어봐요. 아, 몰라요. 모르는 동네인데, 누가 태우고 오더니 쓰리빠 신고, 쓰리빠 신고 집에 나왔는데, 누가 딱 내려놨어요.
<laughs> 집에를 못 들어가.
예, 집에를 못 가네, 한번 나오면.
<laughs> 한번 나오면,
예, 근데 오늘은 못 가도 여한이 없네요.
어, 진짜로.
예, 와.
어떻게, 어, 비싼 거는요, 다 모여있다.
어, 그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고 싶고 멋지고 비싸고 바다 배 타고 오는 애들, 비행기 타고 오는 애들.
네. 네. 예. 상위 이십 퍼센트가 원하는 다육이. 명이나물 이거 못 사요.
<laughs> 상이?
콩나물 절대 못 사요.
우리 못 사요.
예.
이거 볼까요?
예. 상위 이십 퍼센트가 원하는 다육이들.
나 깜짝 놀랬다요. 깜짝 놀랬다요.
이십이만 원이다요.
예, 이거 소비자 가격이래요. 이거는 이제 도매는 다르고, 아, 하여튼 요렇게 저 안에부터 갑시다, 우리.
네, 네. 네. 네, 네, 네.
아, 무서워.
좀 끊어봐.
끊어봐.
네, 가보자.
아, 야, 파는 가게에서 안 팔면 어떡해.
오늘은 구경만 하는 걸로.
아, 그래?
네, 왜냐면 얘네들 판매 불가 써있지만 얘보다 어리거나 그런 애들은 다 세팅이 되어 있겠죠?
어, 어, 어. 아, 그래?
네.
이런 거는.
오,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난 야는 다육이 아니야, 나무야.
오. 네, 판매 불가하네.
고목나무. 안에.
소장 가치가 있는 거죠.
어, 어, 어.
예, 사장님 사모님이 요 정도는 갖고 있고 싶은 거야.
안 된다.
어.
이거는 나중에 구경하고 딴 거 파는 물건 보자.
음. 음. 그래도 여기만 가, 여기.
여기 가자고.
어, 뭐 있나.
이거 뭐 있나? 이렇게 빨리 지나갈 거야.
예, 어, 어, 살살.
눈 크게 뜨고 봐요.
<gasps> 와.
어, 이거 나중에 다시 찍을게요.
어, 어, 사슴이 뛰어노네.
예, 여러분들. 아, <laughs>
숲이네, 숲. 다육숲.
아, 다육수? 어.
음, 우리 잘하는 사람 있잖아. 다육숲이 대다님.
<laughs>
<laughs> 요 정도 되면 숲이라고 할 수 있죠. <gasps> 오, garden.
어, 어, 어.
Oh my God.
<laughs> 일 번 어디 갔어?
Garden, garden.
아, 앞에 있구나.
예, 예. 어,
어.
야, 이게 모주래.
오, 팔 년생 A급 모주.
팔 년생. 어, 어, 사십만 원.
그 모주인데 애기가 나고 있어야지.
어, 있겠지. 어머야, 이런 거.
와, 응. 이 정보 새 가는 거 아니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판매가 되는가 봐요.
네.
몽샹. 하나 있는데.
아, 이만한 거 있잖아.
어, <laughs>
<laughs> 이만한 거. 나도 있지, 몽샹. 없나?
어, 어, 예.
블랙 블루 미니마. 미나다.
예, 요런 게 여기서 도매가로, 도매가 되고, 또 소매가가 따로 있고, 그렇대요.
미나. 와. 음. 요런 거 찍어봐요.
어, 우리 공부하자, 오늘 참 공부하자.
하트 초이스. 아유.
뭐야, <laughs> 뭐.
찍어 가서 집에 가서 봐야지. 여기서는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읽어.
디커버리.
디커버리?
디스커버리 친구네.
아, 내가.
알죠?
나는,
얘는 송니엄.
송니요.
여기도 약간 좀 악필이다.
어. 아, <laughs>
<laughs> 요건 이쁘네. 플랭크.
플랭크?
라일 빌트.
아, 요거는 사모님 글자고, 아까 그건 사장님 글자인갑다.
어. 어, 플랭크 정도는 있는데 우리도.
아, 어, 진짜?
산타 마리아. 어, 예쁘다요.
어, 야는 뭔데?
엄마야가 웰즈.
아, 이렇게 이쁘나? 이게 표본을 삼아야 되겠다.
어, 어, well, well, well 하잖아, well.
예.
좋단 얘기야. 봐봐, 콩나물 창 심을 때 이렇게 돋아서 심으라고요.
아니, 어, 아, 꼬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고봉으로. 마사를, 어. 이거 그냥 보는 게 아니라니까.
그래, 맞죠? 야, 이름 뭐야?
어, 얘는, 어, 골든스톤.
골든스톤이단다. 아야, 뭐, 금, 금돌이라고?
어, 골드색 나네. 어, 화이트, 화이트 플랭크.
하, 야, 요렇게 키워야 돼요, 여러분.
예, 예.
야는 에보니야?
제발요. 어, 에보니나 아니면 그쪽, 아니, 아니, 아니. 이, 음, 아리에스.
아닌데. 요 옆에 와, 봐봐봐. 아리에스?
예.
피망말이야. 아,
어, 근데 아리에스가 더 피먹졌는데?
그래?
예, 봐봐.
보자.
어, 이름 바꿔준 거 아니야?
그러네. <laughs>
<laughs>
야는 또 러시아를 한다.
어, 루시아.
어, 그, 아, 러시아야?
러시아, 러시아. 어, 러시아 아니고 러시아.
미안해. 러시아?
네.
어.
황진이 오페라.
황진이야, 봐라.
어, 오페라, 오페라, 오, 오, 오.
어. <laughs> 루밍, 환이면 루밍.
황진이 알잖아. 어, 환영. 모아졌, 아, 좀 까졌는데, 쟤.
어. <laughs>
<laughs>
야도 환엽이다.
네.
야, 환엽이다. 야, 빨리 해줘.
어, 이뻐요.
팔 아파.
어, 유럽 환엽 블랙 마리아.
아, 또 어렵다.
아, 블랙 마리아예요, 그러면.
아, 그래.
앞에 잘라. 네.
야, 킹덤, 보헤미안.
어, 킹덤. 어.
야, 요런 식으로 키워주세요, 여러분.
네네, 제발요.
어, <laughs> 블랙 다이아란다, 다이아.
어, 어, 반짝반짝!
엔다이아.
다이아가 챙겼네요.
블랙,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청, 야, 참 공부만 하고 가도 오늘 막 끝이 나겠다요.
오, 어, 네, 집에 가서 공부하고 여기 찍는 걸로.
몬타니아.
네, 몬따니, 어, 몬따니아.
음,
그럼 저 정도 되는구나.
어, 그, 야, 뒤는 뭐라고?
음, 걔는 뭉크!
어, 자, 빨리 읽어라.
뭉크의 절규.
아,
아, 뭉크. 블루 와이번.
어, 야는, 아, 나 글자 좀 잘 읽네.
그 다음에 환엽 에보니, 에스피, 에스피.
아, 그,
와그널, 마리아.
아, 마리아야?
마리아. 응.
마리아도 이렇게 생기네?
그니까요.
에보니처럼.
음.
어.
에어프릴. 프릴 같죠?
에프릴? 어.
프릴프릴하죠? 이파리가 조금 휘어졌네.
어.
프릴프릴하니. 어, 콜로라도 작아도 이거 예쁘네요.
아, 진짜 콜로라타를, 아, 이렇게, 로미오.
예. 아, 예.
나 봤는데, 로미오.
로미오, 로미아도 있고, 로미오도 있고.
어. 아,
예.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예.
어, 확실히, 야.
홍시, 홍시. 큰 거 이렇게 되네, 홍시가.
어. 야, 진짜 작품이다.
청실홍실 했던 거 있잖아.
여기는요, 전국적으로 외국으로 수출, 수입을 한답니다.
예. 예, 중국까지 다 나간대요.
예.
예.
와, 수출, 수입을 한다는 게.
철화 틀 잡아주려면 이렇게 쇠로 박는구나.
아, 그래?
쩔로 가지 말아라, 이거지.
아. 그러니까 <laughs>
예. 요, 이거 진짜 철화 같네요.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 이거야?
엘리제처럼.
엘리제야?
예, 따라리라리라리라라. 그잖아.
아야, 룬데리처라다.
왜? 오!
어, 야, 이런 데서만 볼 수 있다.
와.
여기서만.
예.
야, 이 아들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다 파는 거지?
날짜도 써있고.
어, 다 파는 거지?
오, 진짜 멋있다. 팔죠.
아, 너무 눈곱쟁이 많은데, 이런 것도 판다.
음, 요거 보여줘, 요거 그냥. 우리 이거 못 사니까 눈으로 구경하고.
이, 이거 보여주라고? <laughs>
예. 이렇게 넓은 데다가, 어, 립토스를 색깔별로 고이고이 심어, 디테일.
야, 진짜.
어, 이거 수석, 수석 작은 거 주워다가 이렇게 바꿔놓고.
부장갑다. 음, 부, 부장갑다.
이거 떼갈떼갈한 것 봐.
아, 이거 봐라.
아, 부자지. 이렇게 많은데. 어, 진짜 다육이 부자지.
좋겠다.
예, 뭘 부러워. 조금 탐낼 수 있는 부자에 부러운데, 이 정도는 <laughs> 대기업 수준이라 몰라, 몰라. 탐 못 내요. 아, 예쁘다요.
아, 요거 요렇게 놔도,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작은 거라고 무시하지 말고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그 티비 앞에 있잖아요.
어.
삼성, 엘지 써있는 데 앞에 딱 놔두는 거지. <laughs> 어, 그럼 그 가운데거든.
꼭 그래야 돼? 중국, 중국제 이런 데도 좀 그렇게 할까?
어, 파브 뭐 이런 데 앞에 딱 놔두.
아,
<laughs> 정확하거든요. 예.
어, 야, 방울복랑도, 어, 야, 어, 그러네.
어, 여기 있으니까 다 비싸고 좋아 보이네.
야, 아들이 누구 집에 있느냐에 따라 이것도 차이 난다.
예. 예, 예.
야, 아메치스 아니야?
예, 예.
어. 어, 야, 특전 저런 아이들도 여기 있으면 멋져 보이네.
오, 음, 예, 돋보이네.
어, 뭐, 뭐.
둥근잎 비치우리도 요 정도는 돼야. 그죠?
이 집에 아무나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초코라인, 올펫.
어, 어.
오, 명이나물 다 알아요.
아무나 이 집에 있는 거.
여러분들. 어떤가? 어, 런요니.
어. 야, 욕한다.
오, 런요니.
나,
제 포트가 작아도 너무 연그렀어요.
어, 어.
아랫잎이랑. 그죠? 음,
나 대답 안 할래. <gasps> 라울 물 줬다.
음, 음, 음.
물 먹었네. 물 먹은 라울.
음, 어, 물동이 이 정도에는 키워야 되는구나.
<laughs> 이 정도는 키워줘야지.
네. 그, 베이비 핑거.
와우.
오.
야. 와우.
핑거 목대 보여, 목대.
와. 야, 금옥이다.
예.
<laughs> 베이비핑거가 살쪘네.
예.
나이 먹었네?
아우, 많이, 많이 먹었네. 흙은 말라 있는데?
어. 어, 그러네.
엄청 튼튼하다는 얘기예요.
아, 아니, 흙이 있잖아.
예.
그, 푸석푸석한 흙 아니고 좋은 흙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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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였어.
어.
그 뭐야, 여러분들이 말하는 비빔밥에 섞여 있어요, 지금.
어, 그렇지. 비빔밥 같은 게 섞여 있네.
예.
이게 일반 그런 흙이 아니라.
오, 온슬로우.
<gasps> 야, 이 정도 온슬로는, 어머야!
어, 요거, 요거, 요거. 콜로라타!
오!
오! 여러분들 여기 오면 이런 거 살 수 있어요.
예, 예. 오.
아, 이거 택배도 된다 하셨는데 가격은 몰라요?
네. 네, 이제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봐서 우리 오늘 구경 온 거니까.
예. 예. 어.
예, 프릴, 프릴, 프릴.
아!
어, 프릴, 프릴, 프릴.
우!
어, 어.
이! 어허.
네.
아, 맹나무 왜 그냥 가는데? 야, 창 받치잖아. 이, 어, 다 전국적으로 이만큼 나간다고.
다 똑같은 거잖아.
당신들 살 게 이렇게 많이 있다고.
어.
걱정하지 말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물량, 물량을 필요치 않다고.
네. 통장에다 돈 저금해놓고, 어, 보고, 보고, 보고.
<laughs> 이거 봐, 똑같은 거, 이게 수십 개 몇백 개 있다요.
네.
아, 좋겠다.
그니까요. 요거는 뽑아가지고 그 모, 모주 있는 쪽 밭에서 뽑아서 이제 심은 것 같아요.
어, 어, 바로. 어, 그래. 아, 어디로 갈까요?
네. 우리 화이트 그린이 봐보자.
길을 잃어버리겠다. 여기 있으면.
여기가 두들레아과가 많다고 하니까 화이트 그린이.
어. 아, 이야, 끝내준다.
응.
진짜 빵실빵실하네.
예.
꽉 차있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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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요런 거 봐봐, 요런 거.
야, 요렇게 작은 아이도 마음대로 살 수 있구나.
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아,
작아도 이 정도는. 그 화이트 그린이 오 두짜리, 어, 어, 가격을 모르네.
어떡해. 아, 아, 가격.
우리는 뭘 사가야 되나?
어, 어, 우메.
오, 오, 분필 제대로죠.
어, 야, 그래.
많이 갈았네. 예.
그 알지? 그, 저기, 어, 뭐야, 지우개 그거 팍팍팍팍.
음.
우와!
홍포도, 군생, 군생.
홍포도 홍생이다.
오, 홍포도가 군생으로 키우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우와! 어, 어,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몸뚱이 다 하나씩이네.
어, 이게 전국적으로 나갑니다.
오, 네, 네, 네.
여러분들이, 어, 전화로 문의하시고, 어.
어, 요거 뭐야?
아, 뭐야?
어, 이쁘다.
다육이지?
네, 다이아인가 다이아?
아, 와, 이 아이들.
엔다이아 할 때 다이아. 그죠? 응.
아,
가격 조금 안 해. 여기 이만 사천 원이네.
아, 얘는 좀 비싼 아이네.
네. 네.
아, 이게 소비자 가격이에요?
네.
예. 예.
아이고, 네. 여기 롱기시마 이거 별바라 많네.
아, 롱기심이 별발하다.
콩나물 그렇게 이거 흔하지 않은 거라고 좋다고 심더니 <laughs> 롱기시마 별바라 셌네, 셌어. 아이고, 진짜 나도 이거 한 두 포트 사가야겠다. <laughs> 왜? 왜? 흔하지 않아요, 않아요? 막, 음, 맞네. 여기 와봐요. 셌어요, 셌어. 아, 진짜.
에이, 에라이, 진짜.
오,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아, 진짜.
잘하고 사, 잘하고 사. 응.
아, 야, 진짜.
잘하고 사. 잘하고 사가 이 끝, 끝만 보면 사치철화하고 비슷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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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예, 막 섞어놓으면 사치철화 다 써놔.
어, 아, 야, 합식해놨다.
예, 우와, 우와,
<laughs> 이 미, 이 미터 합식해놨다.
어머야, 이쁘다. 가까이, 가까이.
이 미터 합식해놨다, 이 미터.
음, 아우, 네.
어, 진짜. 아.
이거, 이거, 이거 영상 안 본 사람들은 이게 다, 이게 비싸고 뭐 한지 아는데 여기 셌어, 셌어. 아, 진짜.
흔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지만.
예, 어디 가고 자랑하고 잘난 척 하는 사람들 이 영상 보여줘요, 여러분들.
콩나물같이 코가 납작해져요. <laughs>
아, 좀 부끄럽네.
이렇게 없다고.
아, 별바라 사람들이 많이 갖고 싶어 하더라.
그니까 셌어요.
롱기시마, <laughs> 롱기시마 별바라 보고 마음껏 사고 싶은 사람은 여기 와서 백 개, 이백 개, 어, 사고 가면 돼.
네. 네.
야는 뭔데? 이렇게 막 목대도, 조그마한 애기들이 목대를 이렇게 팍팍하고 있나?
그니까요.
어, 어, 우리 다른 데서,
어. 킹, 킹 마이더스 걔네인데 색깔이 좀 진해진 것 같은데.
우리가 다른 데서 볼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보여주지 말자.
네. 그니까. 치상해?
아니, 딴 것도 보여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많아. 아, 다리 아파.
어. <laughs> 아니, 슬퍼 신고 와갖고 다리 많이 아플 거야.
네. 네, 막 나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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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울.
와, 이거 봐요.
어머야, 가는 누군데?
얘 오렌지 그건가 같은데?
로렌, 오렌지 멀로야?
어, 뭔노.
그런 것 같아.
예.
내가 얼마 전에, 어, 어, 야.
지금 이제 심어서 조금 퍼졌는데 자리 잡으면 오렌지 모노. 얼마 전에 뭐 좋다고 또 막 <laughs> 오늘 컨셉은 요거다. 콩나물 놀리기. 아, 누가 줬다나 샀다나 모르겠어요.
아, 진짜. 씨. 오늘 콩나물 딱 해주는 콩나물.
네, 다 이제 막 못 빼.
아따, 진짜 많이 먹는다.
아이고, 요 정도는 뭐 뗐네 뭐. <laughs> 아, 컨셉 잡았어요. 어디로 가야 되나 하는데.
아, 진짜. 어, 아, 진짜.
음, 어, 음.
야, 있, 있다는 사람들 고스니 그거 다 있다?
그러니까, 네.
있냐? 있냐? 할 때부터 알아봤다?
그니까요. 아, 진짜. 요거 또 뭐야. 그 중에 또 이렇게 섞어져 있네요.
어머야, 요거는 또 뭐야, 진짜.
어, 어.
어, 난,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예, 근데 다육이는 이름이 있어도 떼글떼글 여문가 안 여문가 따라서 못 알아보더라고요.
응. 어, 그렇지. 아, 그래.
그래서 섣불리 우리가 다 이름 아는데 안 알았어.
아, 아, 다 아는데.
안 알지?
아, 이거 뭐지?
어, 이거 뭔지 알죠? 몰라?
몰라, 요 정도 뭐지?
아, 폴대, 아니 뭐지?
아,
아, 모르겠네.
부끄, 부끄, 부끄러워서 얘기 못하겠지.
내잔데, 아우.
어머, 야 봐라.
네.
야는 뭔데?
콩.
어, 콩?
완두 콩. 음, 음.
완두콩이야? 아, 아, 요런 작은 거, 이거 뭔데?
어, 요, 요거, 요거, 요거.
어느 거, 어느 거, 어느 거야?
요거. 야, 러블리 로즈 같은데?
어, 희한하네. 러블 로즈 안 갔나, 그래.
예, 예, 비슷한데.
그러니까 내가 그래 물어봤잖아.
두둘레아도 이렇게 될걸?
어, 세상에. 여기 애기들 봐봐.
금, 금. 어, 선인장 금이다.
어머야, 진짜.
어, 원어리.
어머야.
안 보여요.
어디? <laughs>
<laughs> 원어리 안 보여요. 이제 원어리.
불러야지.
아. 원어리 나와라. 어, 봐봐, 봐봐, 봐봐.
어머야.
이거. 엘라수기. 여기 지금 잘 알았어요. 엘라수기. 아, 요 정도는 다 봤죠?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뭐야? 아, 이거 번호밖에 없네.
이렇게 가가 뭘까?
아, 아쉽네. 이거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원이야.
이, 이거 루비루비 같네요.
어머야, 진짜야.
네.
어머야.
우리는 그렇게 하면 믿어야지.
똥, 똥 싸고 간 것 같은데? 셋.
예, 예, 요거.
어, 어, 어.
이게 싼 거 같아도 비싸요. 옵코 담배 텐스. 나빠요, 이거 담배. <laughs> 안 돼.
어렵네.
네.
이름 많이 어렵네.
네.
어머야, 돌인지 앉아.
탄틸룸, 탄틸룸.
어머, 뭐 있는데?
여기 있잖아, 세 개.
<laughs>
탄틸룸. 많아요.
어머, 어머, 어머야, 초파리.
봐봐, 봐봐. 오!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 초파리지옥.
어, 어, 맞지?
초파리지옥.
초파리 맞지?
네. 이게 너무 많아서 이게 흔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상당히 비싸요.
어, 그러니까, 어, 이거 완전히 이거 깔렸어요.
불, 플라붐. 예. 네. 이런 거 못 사기 때문에 가격도 못 물어봐요.
아, 아, 진짜.
예.
아, 나 여기 있는데 와봤다?
봐봐.
있는데 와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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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브루게리. 예.
이게 얼만데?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예. 참 싸죠.
어, 이게? <laughs>
왜냐면 아홉 개거든. 아홉 개.
아, 그래?
예.
어, 아홉 개가 들었어?
예.
브루게리.
있는 중에 많이 있는 놈 골라야겠다. 그죠?
아, 아, 아홉 개야?
최대 아홉 개. 아홉 개. 여덟 개 들어있는 거 절대 안 살 거야.
여덟 개, 아홉 개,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다, 다 아홉 개 들어있는 건 아니네.
<laughs> 네. 이게 아홉 개 있는 거 사야죠.
어.
얘는 개수대로니까.
어머야, 야, 희한하네. 어머야, 이 뭐야?
이거 폴 에반스.
아, 일로 가야 되겠다. 내가 안 되겠다.
폴 에반.
어머야, 여러분들 희귀다육. 오늘 진짜 특집은 희귀다육이다.
이것도 많은 거 사야지, 이렇게.
그렇지?
이게 누가 파간 거 말고.
<laughs>
응. 파간 거 말고 많은 거.
오, 어, 폴 에반시.
음, 오. 에반스. 시인지 산지 선.
아, 이만 사천 원.
네, 잘랐어요.
예.
사이즈 대단합니다.
야, 와, 희한하게 생겼네. 와, 여러분, 여기는 진짜 투어 오셔야 되겠어요. 김제인데, 김제 아까 무슨 면?
몰라요. 그 도시락 싸갖고 와야 돼.
아, 씨.
도시락 싸갖고.
<laughs> 난 억수로,
콩나물 날 딱에 또 내려줬잖아. 슬리퍼 신고 나왔는데.
아니, 나 억수로 중요한 얘기하는 줄 알고 얼굴 봤더니 도시락 싸갖고 와야 된대.
어, 도시락 싸갖고. 그래.
아, 난, 난 억수로 중요한 얘기하는 줄 아네?
사장님한테 돗자리 깔아놓으랬죠, 밖에다가.
그래?
예, 내, 여기에 그 김치 냄새 배기니까 저 밖에다가 돗자리 깔아놓으면, 예, 예, 보고, 보고 또 보고, 한 달씩 보고 또 보고 이렇게 해야 돼요.
어. 김밥 냄새나? 어, 어. 그러네. 어, 이거는 그냥 보고 지나갈 것이 아니네.
예, 하나하나.
어, 세상에.
예. 근데 이거 두들레아까나 하울 이런 투시아, 옵투시아나 뭐 이런 종류 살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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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와야 되겠다. 어, 야는 진짜, 어머야.
응. 여기, 여기, 여기.
야는 무슨, 이게 무슨, 그 모래야?
아까 그 있었잖아요, 이름. 예, 모래 이게 보통 얘네들 톱스 종류나 이런 애들은 이런 모래에 심으면 색깔이 도드라지잖아요.
이런 모래 심어.
어.
아는 척하네. 이거 보고 금방 알아놓고는.
아, 큰 얘기지.
<laughs>
<laughs> 그죠? 와!
어, 야, 진짜, 어, 뭘, 어, 팔이지, 어, 놔야지.
야! 봐봐, 여기다가 뿌리파리 그거 파리지옥 하나 갖다 놔야지. 여기다 이렇게 딱 세워놔야지.
아, 진짜 여러분, 이거 구경하고 싶죠?
음,
우리는 봤다.
음, 음,
우리는 봤다. 이거 우리는, 어, 여보세요, 여러분.
음, 음, 얘네를 다 옷 벗고 있네.
와, 나 발, 발가락이 어머라 들고 있다, 지금.
예, 예. 닭살 안 돋았어요?
어, 어.
음, 음.
아, 세상에. 야, 뭐 이상하게 생겼네.
예, 예. 얘도 큰 거 가보다 좀 큰 거.
어, 어.
큰 건 좀 징그럽죠? 예. 옵살모, 옵살모. 얘는, 음.
옵살모?
여기는 전국에서 다 하러 온대요.
어. 네, 전국에서 물건을 다 하러 오신대요.
예.
큰 다육, 큰 다육 하시는 분들. 이 가게 이름 뭐라고? 청운다육. 맞죠?
네.
어딘지 또 모르고 그렇게 오, 오시면 안 되고.
김제.
어, 어.
전화를 해보고 와야지. 전화번 찍었어요?
예, 앞에 찍었죠?
어, 그럼 전화를 해서 여-, 열었어요?
어, 어.
라고 물어봐야죠.
세상에.
음, 이게 뭔데 이렇게 한가득 심어져 있죠?
어, 어, 세상에.
음,
예. 어, 저기 뭐야. 주소라도 좀 가르쳐 달라 그래야 되겠다.
음, 음, 아까 한데.
어. 야, 진짜. 알지?
어, 브리트니.
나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어.
요거 사야지, 요거.
오늘 화이트데이다?
아, 그래, 고마워요.
<laughs> 어, 오늘 화이트데이다?
<laughs> 만 이천 원.
나 오늘 집에서 징징거리고 나왔는데.
어. 그니까 아까 전화 통화하는데 뭐 어쩌라 오늘 주라 뭐라 막 아이고 진짜 나 같으면 안 받고 말겠어.
집에 갈, 아,
주문 받아야지. 나 기다리잖아. 아무 말도 안 하고 기다려요.
아무 말도 안 기다려.
예.
아, 이름이 있네.
오, 화녀 블러처스.
어, 한이 블루처스 들어봤다.
아, 이게 어 블리트니, 브리트니하고 다르네요.
어, 블루처스.
입장이 짧고, 예, 브리트니.
아, 이거는 블리틴이고, 브리틴, 브리튼이고, 얘는 한이 블루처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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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둘이 비교.
색깔이 약간 피 먹는 것도 같고, 입장이 좀 작고, 가격은 비싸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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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소비자.
<laughs> 예, 얘는 만 이천 원, 얘는 만 육천 원.
어, 어, 어.
예.
작은 게 더 비싸?
예, 그냥 소인제 금 이 정도 깔아놔야지.
<laughs>
소인제금. 오, 소인제금이 상당히 고가인가 봐요.
어, 어. 아, 그러네.
얘 만 이천 원이네.
아,
근데 큰 거 아니고 요 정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고르면 되잖아.
그러네. 어머야, 야들은 왜 이렇게 생겼는데?
이쁜 걸로. 어, 선인장인 게 그렇게 생겼지. <laughs>
<laughs>
오, 어, 이거 뭐 콜로라.
진짜. 한 대, 한 대 때려도 돼?
어, 두 대 때려.
<laughs>
<laughs> 명이 너무 착하죠. 어, 이거 콜로라타 종류 같은데, 그죠?
너 뭔데? 이름 없어?
어, 야생 콜로라타 막 이런 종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우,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가격이 똑같을까?
어, 육천 원. 얘네?
<laughs> 야,
어, 그럼 당연히 똑같죠. 이렇게 하면 키우니까 여기서 빨리 골라가야지.
아이고.
예. 어, 메비나금.
어, 금이다. 아, 어, 나 있잖아.
오, 메비나금. 예. 아유, 그러니까 메비나금 이만한 거 있더라. 아유, 진짜.
글쎄, 니가, 이거 그러지 마라.
네.
나 선물 받은 거다.
어우, thank you.
아,
이게 그 맨 처음에는 메비나 금 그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키워.
응, 어, 어, 저,
어, <laughs> 여긴 농장이잖아요.
어,
그리고 아무리 작은 거에도 내게 중요하지. 예, 사장님 거 우리한테는 뭐, 아우, 내가 가, 응, 내가 갖고 가야 내 거 되는 거지.
그렇지. 어. 야, 야도, 야도 금이다. 어, 야도 금이고, 야도 금이고.
예. 오, 예, 예, 예.
예, 그 멋지잖아.
오.
이 정도는 금이 있어줘야지.
그니까, 아유.
이 정도 한 판때기 정도 있어줘야 내가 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
어, 어떡해요.
어, 이거.
예.
이거 아가 같은데, 아가?
어, 아가?
예, 예.
그래?
응.
어, 이거 좀 비싼데?
오천 원. 얼굴 두 개짜리 사가자.
아, 두 개짜리? 어, 오케이.
예, 예.
나, 아, 이뻐라.
이거 알죠? 어, 어.
뭐야, 야. 청성민 그런 건 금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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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예.
어머야, 야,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돼?
아니고. 얘도 금이네요, 금.
아, 금이네.
음, 음.
아, 색깔 끝내준다. 요 화면에 안 볼래?
음. 이거 혹시 미니벨 금 이런 거 아니겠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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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는 뭔데? 별이다.
그, 에보니, 에보니.
뭐? 또 아는 척 해봐, 봐봐, 아는 척 해봐, 봐봐, 어?
화이트. 화이트 그리니, 그리니. 오, 라자가 요거, 아니, 라자가란다. 쪼가 아까 아가고. 그리고, 어, 아이스.
아, 그거, 요거, 요거는 다른 아가야?
베리 아이스인가 뭔가.
어.
아우, 이 정도는 사볼 만하네.
아, 세상에. 어, 토끼다, 토끼. 야, 토끼 있다.
어, 어메.
어. 그거는 뭔데?
어, 이쁘다.
어.
<laughs> 어, 이쁘다요.
어, 이쁘다. 난 저 뒤에 가서 저거, 멋지고, 어, 자태야.
오, 멋, 어, 멋지고, 어.
자태야. 오, 야, 삼두.
오, 오, 삼두.
짱짱. 예. 나, 야.
예.
아, 분류, 어, 환희 블루초스가 크면 이렇게 되고, 어, 어, 몰랐네.
어. 예, 크면. 오, 어, 대 봐요, 대.
나무네, 나무.
대.
나무네, 나무.
이 정도 키우려면 진짜 오래 키워야 돼요.
여기. 야는 뭐야?
아, 다육.
얘기해봐, 봐봐.
라육이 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흔한 다육이는 아니니까.
야, 야가 다 이게 맞아?
네.
어, 세상에.
응, 그래.
야는 몇백만 년 된 것 같아.
네, 어, 고목, 고목.
어, 뭐, 어떻게. 거목이네, 진짜.
네, 시조새.
시즈센데?
네.
어, 어, 콩나물이 그, 다육, 어, 유튜브에서 실방 시조센지 아시죠?
음.
어머, 이 정도는 좀 키워줘야 그래도 좀 키운다.
등분잎이 치울이대도 이렇게.
어, 나무다.
어, 얘, 얘 봐봐요. 어, 두께 완전 두껍네요.
어, 이거는 몇십만 원 하겠다. 어, 나 묻지는 않을 거야.
어, 요거 이쁘더라, 요즘.
가격이, 어, 그래.
네.
야가 이쁘더라.
나테일? 뭐야, 이름 뭐야?
아니야. 아까 전에 니, 당신이 얘기했잖아, 이름.
어, 있어, 이거 아무튼 간에. 이거 부사 비슷하게 생긴 건데, 너무 이뻐요.
어, 비싼 거야. 어, 어, 있어요.
어, 어, 라도데스? 아니고.
아, 근데, 어, 어디에 아이들이, 어머야, 저러를 그냥 여러 개, 아, <laughs>
음, 철화. 여기 가깝게 있네. <laughs> 굳이 멀리 뭐.
가깝게 있다고 내 건 아니거든.
예, 그리고 요, 요 정도 보이시죠?
어, 어, 요 정도는, 요 정도, 야, 아, 야, 금댕이.
아, 예. 음, 어, 여기도 흔하네.
긴잎복랑 금댕이. 아, 방울복랑 금, 요 정도는 막, 이러자, 요 정도 있어줘야지.
아유. 예, 예, 요 정도는 뭐, 나 진짜. 나 요거 귀엽더라.
어, 그래.
예, 선인장.
야, 이름 뭐더라? 그때 내가 얘기했는데.
아, 예, 있어.
뭐, 얘기했어.
예, 예.
있어. 어, 많이 봤어.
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진짜.
이거 화이트라인 요 정도는 키워야지.
아야, 이 도, 삼 도 요 정도는 키워줘야지.
정도만.
어?
화이트라인. 예, 예, 예.
화이트라인이라고 이게? 아닐걸.
맞아요, 맞아.
진짜?
예, 밭대기 요 정도.
어, 저 옆에 있는 아 빨간색 그냥 불이, 불이 펴, 불이.
금이야, 금, 금.
금이야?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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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짱짱하나, 야.
Raindrop이다 써있잖아요.
어. 그래.
드랍, 드랍.
<laughs> 어디에 써 있는데?
여기 있다, 이제.
<laughs> 요거, 요거 네 개 있네.
얼굴에 써있어, 얼굴. 응, 응, 어.
레인드라. 네 개 정도.
<gasps> 요 목대 찍어봐봐.
어, 어. 어메. 어떻게. 아유. 예.
콩나물 많이 화났어요, 전화 와서.
아, 진짜.
네, 중요한 순간 전화 오면.
아이, 아, 나, 나 촬영하는 모습 좀 멋지지 않아? 지금?
어, 빤티 찍어도 왜 삐딱하게 자꾸 그러지?
<laughs>
<laughs>
나 얘 촬영하는 모습, 이거 아무데나, 그거 알지?
어.
사진 작가들 촬영할 때, 촬영할 때 막 누워서 찍고 막 앉아서 찍고 하는 거 있지?
어, 전문가 같아, 전문가. 예, 어. 그 이상한 영화, 이상한 그 때?
어.
야시시한 거?
<laughs> 아니, 다리 벌리고 다, 자기가 이렇게 중심 잡고 이런 거 못 봤어?
예, 막 일부러.
아, 일부러.
그 똥째라고, 똥째라고. <laughs>
아, 어머야, 지금 콩고 벗어, 콩보. 나 저거 돌아가서, 돌아가서 봐야지.
으아. 그리고 한참 찍었네요. 한참 그렸어요.
어머야, 우리 너무 많이 찍었는데, 사람들이, 어, 다, 다 안 보면, 어머야, 아, 야, 요걸 돌릴 수가 있다.
네. 응. 진짜. 음.
어, 요거 돌려서 볼 수 있게 해놨구나.
음, 음. 음.
콩분이 진짜, 어, 조심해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돌리다가 튕겨나가면은, 어, 야, 이거 비싼 아이들만 모아놨네.
콤보 컬렉션. 네. 캔디, 캔디!
아, 아, 캔디.
어, 어, 캔디 좋아하잖아.
아, 진짜 캔디네?
엔, 엔.
어, 난, 아니, 어, 난 빨간 머리는 좋아.
빨간 머리 엔. 어, N하고 캔디 컬렉션.
난 이런 집 좋아해.
아, 됐어.
나 이런 집 살고 싶어.
네.
안 돼?
네.
어.
힘들어요?
아, 저, 토끼가 여기 있구나.
응, 캔디.
캔디. 어, 물고 있네.
어. 수아, 수아가 만들었나봐요.
<laughs>
수아 분이야, 수아 분.
어쩔겨. 이거 어쩔겨.
철화가 이 정도 돼야 되는구나.
어.
이거 어떻게 옮겨 심어요?
난 몰라.
분해서?
어, 나중에 사장님한테 물어봐봐.
각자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걸로?
아, 기천금이다.
음.
어, 기천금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헉, 여보, 여보, 여보.
어머야.
아,
오늘은 대충 찍고 가자.
네.
그냥 짧게, 간단하게.
어.
어? 짧고 <laughs> 간단하게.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구경 뭐 하지 했더니 콩나물을 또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 또 이걸 캔다?
어, 구경만. 어, 구경만. 어.
구경 못하게?
이거 대충 찍고 다음에 와서 자세히 찍자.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대충 찍고 다음에 와서 자세히 찍자.
네.
어, 꼭 약속했다.
네.
어.
오, 이거 똑똑 쳐라.
어. 야, 예, 바닥에도 깔려있는 게 철화예요. 밟혀요, 여러분. 여기는 농, 어, 큰 농장에서 물건을 해가는 농장이라 여기는 조금 다르죠, 느낌이.
기천, 금.
예, 소비자들도, 어, 저기 택배로 하신다 하시니까, 예, 여기서 이제 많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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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해서 물어보고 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오시면 되잖아. 여기가 여기라네?
예, 여기에요.
네. 여기가 여기라네요.
예, 어, 진짜 멋진 곳이네.
네. 네. 척.
아유, 대단.
이런데.
어, 요런데.
네.
여기에요. 예, 캡처, 캡처 하셔요.
네, 여기. 네, 캡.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공일공 이공칠구 일칠사일. 오케이?
일칠사일가 더 쉽잖아.
일칠사일. 됐어? 마음에 들어?
네. 네.
오케이.
캡처해주세요. 네.
예, 내가 할 뻔했네.
그니까.
네.
<laughs>
<laughs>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건 다음 시간에, 자세한 건 다음 시간에, 예, 천천히 하나하나 종목종목.
찬찬히. 다이 하나씩 찍으려면 일 년 와야겠다, 일 년.
예, 그래. <laughs>
<laughs> 일 년.
무슨 동이라고? 황토, 황토로 백 일.
청운리.
백 일, 어.
궁금하면 청운리.
어, 청운리, 청운다육농원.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콩나물.
명이나물이었습니다.
뿅.